트위치에서 시청 중인 양피스입니다. 계정 상담하려고 카톡 드립니다. 저번에 나선 겨우 십이 층 십이 별 성공했는데 리트를 너무 많이 해서 소를 육성해도 좀 쉽게 가고 싶은데 현재 상황에서 소를 파밍해도 될까 싶어서 육성 상담 요청드립니다. 전체적인 성유물 봐주세요. 종려 레벨이 너무 낮아. 알베도도 낮고 캐릭을 너무 어중간하게 키웠다. 음. 글쎄요, 저라면 소 안 키울 것 같은데요. 당장 소 몇 돌인데요? 빵돌이잖아. 화방연 하나 들고 뭐 잘 될 것 같아? 안 돼. 무기 뭐야? 드슬단? 웬 드슬단? 약팔이 할 때 잠깐 썼나 보네. 이돌인가요? 이돌도 아닌데 드슬단은 왜 끼고 있어? 음유시인이 원래 무기라고? 그럼 모나는 못 쓰고 있었어요. 아, 지금 소를 키울 때가 아니라 모나만 잘 키웠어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소, 이 정도 과금했으면은 행추는 안 봐도 육돌일 거 아니야. 지금 소 키울 게 아니라 행추를 키워야죠. 모나랑 얘네 둘이가 둘이 주력 딜러인데. 음유시인을 오재련 할 정도로 여유가 있나요? 음유시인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종배도는 구십 찍어야 되는 거 알죠? 알베도 구십 레벨 영향 졸라 크게 받아요. 방어력 차이 때문에. 지금 알베도 있, 종배도 있으니까 소 키우겠다 이러는 건데 어림도 없어요. 이 정도 스펙 갖고는 딜 잘 안 나와요. 뭐 깰 수는 있지 당연히. 깨는 건 안 어렵지. 어? 근데 굳이 여기에 투자를 해야 되냐 이거지. 나 같으면 종려 구십 찍고 다른 조합 쓰겠다.
개화꽃을 사서 좋은 술을 가지고.
지금 원소조합 같은 경우에도 잘 쓰면은 되게 좋은 캐릭터들이 많은데 지금 이제 구별을 하고 싶은 거잖아? 쉽게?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설탕 같은 거를 많이 써요. 십이 층 같은 경우에는 설탕이 특히 되게 많이 써요. 몹을 모아주는 역할을 해주는 애가 되게 커요 이게. 그리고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는 뭐 종려 뭐 써가지고 기둥으로 이렇게 막아주는 원거리 공격을 막아줄 수 있거든? 그런 식으로 활용해도 되고. 지금 이미 메인들이 너무 많아요. 보세요. 자, 메인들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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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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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메인들이 몇 마리야? 응? 다섯 마리잖아. 근데 여기서 소까지 키우겠다? 그럼 이 소한테 붙여줄 서포터들은 언제 키우게? 지금 본인한테 필요한 건 서포터야. 메인 딜러가 아니라. 이래서 캐릭풀이 는다고 좋은 게 아니라고 하는 게 제가 계속 누누이 하는 말이지만 그런 거예요. 마루가 있는데 왜 마루 강화가 안 돼 있어요? 최근에 먹은 건가? 결투의 창? 얘는 결투의 창 쓰면 안 돼요. 깡공이 엄청 낮아요. 경, 결투의 창. 마루를 지어줘야지 줄 거면은. 원충도 있어서 이게 종려한테 엄청 좋은 무기인데. 일단 지금 제가 좀 추천드릴 거부터 좀 말씀드릴게요. 층수에 상관없이 지금 일단 불이 잘 키워져 있단 말이야. 이거 두 개가. 어? 불이 잘 키워져 있으면은 기본적으로 행추가 있으면은 그냥 먹고 들어가요. 근데 이게 여기서 모나 있으면 또 먹고 들어가요. 이게 아까 내가 쓰는 거 봤겠지만 십이 층 같은 경우에 모나 행추 썼거든요 제가. 이러면 원소가 둘이 비는 구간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나 같은 경우엔 진 썼는데 디오나 같은 거 써도 돼요. 음. 디오나 같은 거 써가지고 쉴드를 막, 막 양을 많이 올려준다든가, 아니면은 뭐 종려 써도 돼요. 여기다가 종려 피통 한 사만 만들어가지고 아예 쉴드를 빡빡하게 채우든가. 어? 자, 그럼 이제 이 번 조합 같은 경우에 뭐 감클 쓰고, 음? 어... 여기에도 디오나 괜찮거든요. 이얼음 공명 효과 나와가지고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음... 진이 없는 게 좀 많이 아쉬운데, 진이 없으니까 베넷 같은 걸로 컨트롤하면서 쇼부 보든가. 음? 어차피 이번 나선 비경은 불이 활약하기가 되게 좋거든. 불이 딱히 카운터가 없어. 불 슬라임도 안 나오고 불 랄라노도 안 나와서 그냥 불 잘 키우면 되게 쉬워요, 비경이. 근데 이제 본인이 나중에 폭발적인 화력을 보-, 가져야겠다. 그럼 그때 뭐 이제 설탕 좀 키워놓고, 어? 그렇게 해야지. 알베도 키워놓는 건 나쁘진 않은데, 알베도 포텐셜 극한까지 끌어올리려면은 재화 엄청 먹어요. 이게 잘 모르는 것들 잘 모르던데, 이게 이 스킬 데미지 막 이만 뜨고 이러려면은 재화 어마무시하게 먹어요, 레진을. 알베도 같은 경우엔 나중에 소랑 쓸 때 그때쯤부터 다시 손대든가 하고 종려부터 잘 키워. 그러고 베넷은 지금 육 돌 직전인가 보네. 어. 특성. 지금 이게 삼 레벨 오른 건데도 구 레벨이잖아. 너무 낮아. 한참 더 올려야지. 부식 끼는 건 나쁘진 않아요. 아모스 있고. 타르탈리아는 무기 뭐예요? 녹슨. 그렇게 하고. 타르탈리아를 활용하고 싶은 건가? 개인적으로는 불이 컨트롤이 쉬워서 불을 좀 많이 권장하는데, 탈탈이 쓰고 싶으면은 탈탈이 조합 찾아보든가. 나는 탈탈이는 잘 몰라요. 얘는 조합 쓰는 게 맨날 달라. 사람마다 다 달라가지고 난 정답 몰라. 지금 다캐릭이 좀 많이 육성돼 있는데 이거는 뭐 저레벨 때 그렇게 키운 것 같고, 지금 딱 집어서 키울 것만 키우세요. 일단은 모나가 생각 이상으로 정말 강력하답니다. 예, 이거 진짜 세요. 별의 운명 이거 데미지 상상 초월해요. 진짜 제대로 한번 세팅 해보면은 내가 하는 말이 무슨 의미인지 알게 돼. 모나 제대로 키워보시고, 감클 같이 쓰려면 클레 구십 찍어주고 세팅 좀 더 땡겨야겠네요. 음. 아, 이건 너무 구리다. 불원피 성배는 뭐 하나라도 더 구하셔야 될 것 같고, 어차피 이제 이제부터는 천천히 스펙업하면 돼요. 예, 급할 건 없고, 경험치 한 십오만쯤 되면 아마 원하시는 건 다 먹고 세팅 다 나올 거예요. 십이만쯤 되면은. 예. 그래서 뭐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되고, 어, 아까 제가 나선 비경 깨는 거 보셨겠지만 그냥 원소 조합이 편해요. 이번 나선 비경은 종려 잘 쓰고.